그래서 아무도 안 오시네?
유튜브가 지금 많이
혼자 치냐, 공을?
음료수 먹었나?
거기가 거기. 안 먹어, 안 먹어. 응, 거기가 거기.
운동들 많이들 하셨습니까?
요, 요, 잘해래, 카메라.
어우.
아! 아만 했어.
안 된대.
프로모터, 저 회장님 돈 좀 좀 이겨줘.
여기서 한다니까.
와, 좋다, 좋아.
키가 크니까 거기까지 다 앉는 거야.
이거 뭐냐 이거?
어. 키가 큰 사람 유리해.
함께 마셔, 저기서.
응?
저기서 한잔 하자.
안, 응? 했어? 힘들어. 가만있어. 어지러워 죽겠어. 예전 같지 않아.
아, 머리통이 맞았어.
피하면 조금 더 들으려잖아, 너.
공이 맞았어.
용팔이 들어가네. 제가 썩 회장은 하도 오시고
아! 아까지만 했어.
이건 이제 애들이 두 번이나 졌는데
야, 이거 저 쟤들 믿어. 쟤들한테 넣은 것 같은데.
안 되네, 오늘.
뒤졌네.
두 번이나 졌어.
몰라.
두 번이나 졌다니까.
아직 뭘 알아.
둘이서 두 번이나 졌어.
또 해봐야 알지.
이게 이게 가느다르면 탄력이 좋아. 근데 저기 가느다르면 탄력이.
한 번 졌는데.
아니, 보통은 아니 이렇게 내 생각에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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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거.
또 나와서
아, 이게 뭐냐, 이거 뭐.
세척해야 돼.
이십 점 들어가 봐야 알아.
끝났어?
오늘 좀 금요일이라 괜찮지?
끝났다고.
나 어제 그냥 들어왔어.
야,
아니, 그냥 들어왔어, 나는.
시래기. 시래기 어떻게 깔았잖아.
응?
너 반토막도 못 하고 왔는데 지랄이야, 지랄.
아니, 그 시간에는 아까 어제 밥 먹고 그냥 들어왔다니까. 그때 집에 들어오니까 밥 먹어. 우리가 원래 네 시 몇 분에 나왔잖아, 거기서.
재미는 나고 막.
없어, 사람이.
그걸 그거 놔두라고. 그래, 그래, 그래. 그 말이 그거야. 그걸 뭘, 그걸 건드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저 게임 들어가려면 좀 쉬워줘야 돼. 단숨에 두 번은 어려워. 그럼 연도를 생각해야지. 연도를 생각.
아, 넘어갈 뻔했다.
괜찮아. 젊은 애들
누가 젊어? 어떤 놈이 젊어?
저 두 놈 다
그 얘기하는 거지.
아,
치질 못하는 게 아니라 저게 떨어지는 거야. 그만 치라고. 잘 못 보는 거야. 완전 점점. 응?
야, 회장 지쳤어요?
여기 옆에서 괜히 그쪽으로 넘어가고.
지쳤냐고요?
그런 거 좀 한다요.
계속 이제 들어.
에라이.
저게 저게 강, 강타자들이 하는 짓이다 그냥. 잘못하면 나가거든. 옆으로 틀다 보면 그냥. 강타자들은 저기 나가는 놈 아니야.
왜? 못 찾아 오래돼서 그러나?
형님이
아, 지금부터 그래. 오래돼서 그래. 그 오래돼서 뭐 이래가 그래서 사갔네. 어, 우리 안 되는 것도 있을 거야.
것 같은데?
잘했어. 표정이 좋다.
지금은 그래도 못하는 거야.
나도 나도 나도.
어.
이런 건 안 돼, 이런 거. 나도 나도.
아까도 빠듯하게 나가다가 또 켜지다 거예요. 이십 점 정도 들어가 보면 알겠잖아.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들어온 거지. 그럼.
종일이나 종일, 종이나 뭐.
게임 게임이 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좀 쉬어서 해야지. 세 번째 게임 있을 때는 첫 게임 했으면 한 번 쉬고 해야 돼. 그게 안 된다니까. 게임은.
동훈아, 들어가.
아니, 순발력이, 순발력이 안 되는 거야. 너무 쳐버리면.
동훈아, 힘 딸리면 장 먹어.
이렇게.
이제 두 번을 쳤어.
어, 도전이야?
세 번째 도전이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니, 끝난 게 아닌데, 이제, 그, 흐름이 별로 안 좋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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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야.
흐름이 안 좋지.
아, 아, 동훈 잘한다.
그러니까 오늘,
근데 살살 놔도 있어요. 못 놔. 못 치는데.
상당히 흐름이 안 좋다고 지금 기분을 가가지고,
응. 괜찮아.
지금
그렇지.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고.
공간이 수준이 잘 받고 오늘
저, 저,
확 꽂아야 돼. 아까 나도 저거 꽂았어. 꽂으려고 그랬더니 너무 안 꽂아져. 잘 안 되더라고.
이게 바닥에 치니까, 그렇지. 저, 저 정도는 가야지. 저 정도는 클리어가 저 정도는 가줘야 막 밀어 올리니까, 올라오니까 세이브가 좋으니까.
너무 많이 차, 너무 못 쫓아가. 다섯 점 이상이면 거의 못 쫓아가. 에이,
얘도 밑에서 받아오고. 바로 그거야.
야, 오늘 승부 전패하네.
둘이나 자꾸 뒤로 빠지고 그래.
이거 잘못했다. 아, 잘못했어.
그래서 내가 볼 때 오늘은 충분히
잘
야, 전패하네, 이거.
발발로 쫓아가면.
간다. 간다.
흐름이 안 좋아.
아, 용팔이 잘못했어.
저쪽 저기 있고 있으니까.
이거 저쪽으로, 저쪽으로 걸어서.
예.
야, 간신히 이긴 거야. 야, 옛날에
올라오고.
야, 오늘 내가 골프 안 좋았는데 지금. 됐어?
아우.
이렇게 사업하고 이래야 돼. 힘이 약하니까.
집었는데, 우측 소체가.
안 돼.
우측에, 우측이 훨씬 더 잘 맞는데, 지금 우측이 안 맞고 있는데, 볼이. 성무가,
<laughs>
성무가 지금 그전같이 빨리빨리 안 움직여주는데.
이렇게 하면 파워가 안 나가지.
음.
야, 이렇게냐? 응? 그래, 나 내가 이겼어.
안 치고 있어.
그렇지 않은 게 아니야.
글쎄 말이죠.
돈을 만 원 잃어먹으니까 정신이 한 거거든.
아,
이건 나보면
이제 경우에서 많이
그게 걸려야 돼, 저런 거.
가면은
그게 걸릴 줄 알았어.
아니야. 대법관이가 잘했어.
아니, 원래 그거, 그거 아니, 아니면 뭐 있어? 근데 그걸 잘해야 되는데 지금 영 만나서 지금 시작찮잖아.
아이고. 아깝다.
아니, 오늘 이렇게 넘어가서 저희가 이걸.
여기서, 여기서 밀리는 날이면 지는 거야. 아!
잘 보내. 한마디씩 해.
처음 한번 잘 봤네. 그러면 독 사는 거지.
아,
어, 거기서 회장 명의가 깎이는 거야.
어, 처음 한번 잘 봤어.
아, 기가 막히게 넘어갔다. 잘 받았다. 네, 종이를 잘 받았어. 종이 때문에 맥이잖아. 딱 꼬리만 밀어붙여버린다.
전부 다 죽기 살기로.
그러니까 종이를 자꾸 종이를 밀어붙이니까 나도
그러니까 자꾸 지금 헛발 치는 거야, 자꾸 완전히.
그래서
그래도 헛발을 치는 거라니까.
딸려.
그쪽으로만 치지 말고.
어?
딸려. 힘으로, 힘으로.
힘이 딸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차이 나면 안 돼. 이제 많이 차이 나면 안 돼.
빼면
또 여기
아유, 잘 되면 뭐 애기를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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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감안하고 치는 거지.
누가 뭐 그래 수비 잘
그런 것까지 잘 치면
누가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
잘 낫지.
그렇지. 또 아, 정일이가 수비가 좋다. 정일이가 수비가 좋아. 어? 우리 회장 수비 좋다. 최고다.
두 번만 또 거니까.
아, 어려운 공 다 받았어.
나 두 번만 더 해봐.
아니야, 진짜 그 어려운 공 다 받았으니까 지금 수비 주는 거야.
아직 한 번 가지고는 안 돼.
어려운 공 다 받았잖아. 어?
괜히 회장 회장이 아니야.
어? 아니, <laughs> 홈치고 회장은 틀리지. 무슨 게니. 아이, 그 오늘 컨디션이 좋아. 아이, 잘 받아. 어려운 거 다 받아오는 거야.
저쪽으로 저쪽으로. 그렇지.
근데
어, 이제 조금 맞는 것 같아. 조금 맞아. 이제 좀 맞아 들어가네.
조, 좋은 일 있어?
어? 스포 걸었으니까.
아, 조금 그렇으니까. 기본적으로 그렇으니까.
오늘 애인 만나는 날이고 뭐.
애인?
응.
애인 좀 해줘봐. 어, 애인 없어.
에이,
하나 해줘봐.
하나, 하나 해줘?
하나 있지.
해줄 게 뭐 있었는데?
하나 있지, 애인. 우리 집 있잖아.
아이, 그 걔는 애인이 아니야.
해줄 게 뭐 있으면 내가, 내가 가면 되지.
애인, 너만, 너만 사는 애인 누구냐.
올라가는 게 떨어지지.
못
하나 있다, 그래.
또 어떤 상황?
또 어떤 아, 아이고.
공 바꿔.
어디가?
공이 다 깨.
두 개 다
또 밀어 올리다가 또, 또 밀리네, 이거. 올려치지를 못했네.
선수는 후반이야. 후반이 잘해.
아니야, 여기서 많이 차이 나면
어, 많이 따라가고. 괜찮아 봐. 잘했는데.
여기서 세 점 두 개까지는 괜찮은데 다섯 점 이상 차이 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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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졌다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야, 밀만해.
벌써 때리면 안 돼. 그거 때리니까 걸려버리지. 걸리게 아니면
코치 좀 해줘요.
너무 멀리서 때렸어. 그렇지. 아, 보내야지. 보냈다. 이제. 잘한다, 잘해. 야, 에, 어이구, 자기도 잘해.
걱정이네. 나, 끝났네.
회장 잘한다. 아헤이.
신랑하고 한 게임.
공 다 떨어졌어?
다 떨어지지. 파워가 있으니까 금방 망가져.
아, 하나씩만 일단 하나씩만.
남자 여자? 그건 좀 힘들지 않아?
아까 계속 이기던 게 왜 그랬어?
아니, 홍 사장님 어째 끌고 갔냐 또?
저기는 아니야.
그, 야, 홍 사장 그가 놀아야 돼.
머리 뒤집어, 머리 뒤집어.
요거 안 돼.
안 된다잖아.
<laughs> 요거 좋아.
아니 만수 오빠가 밀어버리면 내가 힘든데.
그거 바로 그게 나와야 돼.
나이스.
그게 나와야 돼, 계속. 그거 한 서너 개 나오면 돼. 어떻게 갠심이 하나 들어갔어, 그거.
아니, 아니야. 자, 요즘 오늘 수, 아주 수비가 좋아. 어려운 거 다 받았어. 그럼 됐어.
음.
서브가 잘 들어가야 돼. 서브가 문제야. 아까, 아까 아버지가 고전한 건, 서브 때문에 고전한 건데, 뭘 그래.
저기 저기가 체력이 좋아.
아, 조금 더 밀었어야 돼.
뭔가 이거 얼른 쳐라.
또 넘어가더니 못 넘어가네. 거기 못 치네.
아이고. 어허! 이야! 이야! 와! 야, 진짜 박수다, 박수.
여기도 아슬아슬한데.
야, 야, 이거 잘했어.
잘 친다, 잘 쳐. 아슬아슬해. 여기서 한 두 점, 세 점만 채면 이제 이기는데, 이게, 이게.
둘 다 잘했어, 이번에. 아, 둘 다 잘해.
여기서 서브를 잘 놔야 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잘해야 된다.
아헤이!
거리가 여기서 때리는 거, 저쪽 하얀 구름에서 때리는 거, 여기서, 여기서 때리면 얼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걸리거든. 이거 걸리는 자리야, 여기가.
아,
네.
지금 졌어. 졌어.
요 한 점에 딸렸다.
그러니까 내가 칠 때는 뭘 자신 있다고 그래. 기운이 떨어지는 거야. 나는 내가 그러잖아. 이십 점이 이십 점이 넘어야 이게 제, 제조신인데 이십 점이 넘어.
근데 그때가 어렵지, 근데? 항상 옛날에도
아이, 아니야, 아니야.
졌어, 졌어. 저 정도면 못 쳤어.
저런.
이제 끝났어.
못 쳤어. 내가 그러잖아. 세 점 이상 차이 나면 어렵다 그랬잖아, 여기서. 내가 기운이 빠졌기 때문에 어렵다고. 어, 힘이 파워가 안 나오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졌어. 끝났어.
그다음에
끝났어. 남주야, 끝났어.
누구한테 이거를 보상을 받아.
남주야, 끝났다.
알았어. 내 방이지? 나 이거
맞아. 이럴 때가 아니야.
올라가!
그때 이럴 때가 아니야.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 빨리.
신중해야 돼. 아이. 얘는 좀 그렇지, 본인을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어.
할 수 있어!
아직 멀었어. 충분해.
승부하지 않아.
아하, 아하, 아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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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잡고 저거 하나 실수하면 된다.
하나만 더 올려. 하나만 더 올려. 여기서. 여기서 잡으면, 아니 여기서, 아니 여기서 여기서만, 아니 여기서만 잡으면은 동점까지 올려.
여기서 하나 잡고 저거 실수하면 돼. 실수하면 돼.
여기서 잡아야 돼.
죽여!
여기서 여기서 한 점은 너 얘한테 올려야 돼.
공부를 잘하니까 나중에 이제 박수가 나오네.
야,
아니, 이십사 대 이십 대에서 들어가.
배봉관 화이팅!
응?
서두르지 말고 차분해. 완전 빅게임이다, 빅게임.
이거를 이거에서 놓쳐가지고 동점이 되면은 승률이 위험해지고, 여기서 매치까지 밀어버렸으면 어려워.
에이, 야, 야,
아직 안 끝났어. 가만히 있어.
광기 형 애들이 우측 넣었어?
큰 소리 치지 말고 정신 바짝 차려.
이야, 아직.
저렇게 구부리고 있을 때 누우는 조금 안 놓치면 너무 멀어가지고. 너무 멀어. 저럴 때는 한번 쪼개야 되거든.
야, 지금, 지금 갖다 전부 왔어야.